안녕하십니까, 이헌율입니다. 오늘은 제가 아침에 뉴스에 사진을 한 장 보고 하도 가슴이 먹먹해서 이 자리에 섰습니다. 그 사진은 다름 아닌 우리 저 소녀상, 위안부 할머니의 소녀상 사진이었습니다. 지금 뭐 이틀째 비가 내리고 있는데 그 비 때문인지 어떤지 모르지만은 그 소녀상 할머니의 얼굴에서는 계속 비 같은 눈물이 흘리고 내리고 있다. 그런 사진이었습니다. 저도 보니까 너무 정말 말씀 없이 입 닫고 있는 소녀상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저는 그걸 눈물로 봤습니다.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지금 이용수할머니, 지금 생존해 계시는 우리 위안부 할머니 구십이 세입니다. 할머니가 모인, 모 언론과의 기자회견을 하면서 너무 가슴이 타서 눈물이 난다 하면서 눈물을 흘렸다고 지금 보도가 되어 있습니다. 그와 오버랩이 되면서, 오버랩이 되면서 정말, 아, 참, 우리 후손들, 못난 후손들 때문에 정말 위로받고 위안받고 편히 쉬쉬할 이 할머니들이 이렇게까지 힘들게 지내시는구나. 너무 죄스러운 마음이 제 개인적으로 들었습니다. 일제시대 때 위안부로 끌려가서 그렇게 능욕을 당하고 힘들어서 매일 밤 우셨다는 그 할머니들이 지금은 해방된 조국에서 이제 후, 못난 후손들이 뭐 정신대 활동한다, 뭐 반일 활동한다 이러면서 할머니들을 못 살게 굴면서 또 할머니들이 실망을 하고 또 힘들어하면서 또 우신다는 소식에 정말, 정말 우라통도 나고, 도대체 우리 민족들은 왜 이런가? 아무리 그렇지만 정치적으로 이용을 하지만 어떻게 정신대 할머니를 이렇게 이용할 수 있는가? 제가 얼핏 보면 이용수할머니 인터뷰 내용을 보면 윤미향이라는 이 여자가 정의기억연대 활동을 하면서 뭐 회계부정, 뭐 앞으로 조사를 해봐야 되겠죠. 엉망으로 기부금을 받아가지고 할머니한테는 치꼬리만큼 쓰고 대부분은 자기 뭐 개인적으로 썼던지 안 그러면 단체 어떤 사업을 위해서 썼다 뭐 이렇게 지금 폭로를 했습니다. 그리고 할머니들한테는 전혀 쓴 게 없고 수요 집회도 별 의미가 없다. 정치적 이용만 당할 뿐이다. 그런 여자가 어떻게 민주당 국회의원이 되느냐. 국회의원이 돼서는 안 된다. 이렇게 폭로를 했습니다. 이용수 할머니 나이가 구십이입니다. 이 할머니가 뭐가 한민이 맺혀서 이렇게 폭로를 했겠습니까?
삼십 년을 같이 운동을 정신위안부 뭐 사업을 자기를 데리고 했다. 한 이 윤미향이라는 여자 너무 뭐, 뭐 아니다. 이렇게 좀 폭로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 용, 이 할머니는 <clears throat> 자기가 이렇게 할 수밖에 없는 거는 김학순할머니 최초로 구십이 년도 구십일 년도 위안부 폭로 증언을 한 그 할머니 이제 돌아가셨죠. 그분이 그 이 위안부 폭로를 해가지고 피해 사실을 이제 시작이 됐는데 그걸 자기가 마무리를 해야 되겠다. 뭐 이런 사명감에서 한다. 그런 말씀을 했습니다. 참, 한 못난 후손들입니다. 저희들이. 저도 그렇고. 그 할머니의 가슴을 아픈 상처를 보듬어 주지 못할 망정. 이렇게 나이가 구십이 넘은 나이에 뭐 정신대 활동이 잘못됐다. 이런 사회단체 활동이 잘못됐다. 그러면서 그 대표를 비난하는 이런 일이 일어나가 되겠습니까? 저는 이걸 보면서 이건 정말 정신 차려야 된다. 우리 후손들이. 회계부정 문제. 저는 이걸 뭐 검찰 수사를 한다니까 철저히 낱낱이 받아질 거라고 봅니다. 제가 여기서 뭐, 뭐가 잘못됐다, 못됐다 말씀드리기 좀 그렇습니다만은, 어쨌든 제일 뭐 드러난 부분이 김복동할머니 돌아가셨을 때 올 일월 달에 그 부조금을 윤미향이라는 여자가 통장, 자기 통장으로 다 받았답니다. 다 받아가지고는 뭐, 그 남은 기부금 일억 삼천만입니까? 부조. 그걸 그 뭐 공익단체나 공적인 활동을 써야 되는데 위안부를 위해서 할머니를 위해서 했는데 이걸 전부 다 탈북단체, 사드 반대단체, 여기 보니까 사드 반대하는 무슨 단체, 탈북자를 뭐 북송하는 단체, 뭐 이런 뭐 친북단체 전부 다 기부를 했다고 합니다. 그건 뭐 기부금을 그렇게 써서는 안 되는 거 아닙니까? 목적이 다르기 때문에 당연히 제대로 써야 되는 거고, 그거는 전부 다 정신대 할머니들이 어떤 후, 복지나 후생을 위해서 써야 되는 겁니다. 사업을 위해서. 근데 그걸 탈북단체를 위해서 썼다 그러니 이게 말이 안 되지 않습니까? 그리고 더더구나 제가 기가 찬 거는 더불어민주당, 물론 이 윤미향이라는 여자가 이제 거기 당, 정, 전국구 비례대표 당선자지만은 왜 감사원 나갑니까? 뭐 이걸 또 이상하게 또 친일 프레임으로 감아가지고 어, 정의연대를 비난하고 윤미향이를 비난하는 거는 친일이라고 지금 몰고 가고 있습니다. 아니 그러면 이용수 위안부 할머니가 친일, 친일입니까? 친일파입니까?
이런 논리에 안 맞는 일을 하면서 정치적으로 지금 몰고 나가고 있습니다. 이건 아니다는 생각이 들죠. 이건 아니죠, 이거는. 제가 볼 때는 진짜 민주당이 정신 차려야 됩니다. 백팔십 석 얻었다고 정말 오만불손하게 지금 국민들을 개돼지로 보는 그런 것 아닌가. 우리가 다 보고 있지 않습니까? 위안부 할머니 사건 나왔을 때 전부 다 거기 동정표를 찍고, 아, 이 할머니를 도와준다 했는데 도와준다고 낸 기부금을 전부 다 엉뚱한 데 다 써버리고 어디에 쓴지도 모르고 정부에서 받은 보조금 어디 쓴지도 모르고 이런 단체에 대해서 뭔가 잘못을 지적하면 그거는 친일파들의 짓이다. 이렇게 프레임을 거는 이 집권 여당의 자세가 이게 잘, 잘 된 겁니까? 정말 이거는 정신 나간 짓이다. 특히 김두관 씨라든지 거기 뭐 우상호, 뭐 김태년, 아니 뭐 나는 우리 뭐 김, 김미향이를 욕하는 거는 뭐, 어? 정신대 할머니 활동을 삼십 년 활동을 짓밟는 거라 뭐 이따위 식 이야기를 하는데, 정의연, 정대협 이런 저 사업하는 그 단체하고 윤미향 씨하고 어떻게 그게 동일선상에 있습니까? 그게 같은 반열에 올라올 수가 있습니까? 정신대 할머니, 위안부 할머니 어떤 사업을 그 피해를 폭로하고 하는 그 사업을 하는 단체나 행위가 왜 윤미향이하고 똑같습니까? 그 같게 볼 수는 없는 거 아닙니까? 그 사업은 사업대로 순수하게 하고 그 잘못된 부분의 어떤 그 활동가들을 잘못되면 치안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뭐 뻔하죠, 이게. 자기들이 전국구 공천을 해놓으니까 그걸 다시 철회를 하면 뭐 얼마 전에 뭐 누굽니까? 또, 또 그 부동산 땅 많이 가져가지고 문제됐던 그 또 두 번째 또 이렇게 문제가 불거지면 자기들이 저 코너에 몰리니까 이제는 역공으로 치고 나오는 겁니다. 정말 참 기가 찰 일이 아닙니까, 이게 지금. 저는 이래서는 안 된다고 봅니다. 여당이 이렇게 해가지고는 정말 세울 수가 없고, 이게 지금 기부금 문제만 봐도 지금 뭐 화해와 치유재단이 십억에 돈 십억 가지고 만들었는데 기부금을 만들었는데 그게 뭐 할머니들이 뭐 돈을 나는 뭐 좀 받아가지고 자식들 주겠다 하는데도 그건 받으면 안 됩니다. 그거는 매춘의 대가입니다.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개입을 하고 못 쓰게 만들고, 그리고 그 치해와 화해 집, 집도 그 뭐 윤미향이라는 사람이 아버지가 관리하면서 살고 있다 하니 이게 말이 됩니까?
저는 이게 우리나라의 어떤 그 사회단체의 어떤 그런 여러 가지 잘못된 속성들을 한꺼번에 보여주고 있다. 더더구나 이 여성단체들, 정말 이 여성단체들 문제 많습니다. 왜 이런 활동에 대해서 아무 말이 없습니까? 그렇게 떠들고 난리를 치고 뭐 하던 단체가 딱 문재인 정권을 들어오고 난 뒤로는 다 입을 닫고 있습니다. 뭐 가까이 뭐 오거돈 시, 오거돈 시장, 부산시장 미투 사건에 대해서도 여성단체 입 닫고 있지 않습니까? 입 닫고 있고, 이 윤미향이가 돈 빼먹었다는 이용수할머니 폭로, 제대로 뭔가 활동하지 못하고, 어? 윤미향이는 국회의원이 되면 안 된다 하는 이 할머니의 말씀에 대해서 아무런 말이 없습니다. 성명서 한 장 없고. 저는 이건 정말로 아니다. 이 윤, 그, 이 용수란 할머니가 지금 얼마나 살겠습니까? 얼마나 사시겠어요? 아, 참 이게 이런 식으로 우리나라의 시민단체가 활동을 한다 그러면 정말 이제는 이런 사회활동은 뭔가 개혁이 되고 없어져야 된다. 오죽하면 이용수할머니 그랬습니다. 정의연이나 윤미향 당선인 하고 오해할, 오해를 풀 생각이 없나 이랬더니 화해는 안 한다. 화해를 할 수가 없다. 정대협이나 정의연은 고쳐서 못 쓴다. 해체해야 된다. 삼십 년 활동을 같이 한 할머니의 한 맺힌 호소입니다. 그분이 무슨 욕심이 있겠어요? 무슨 욕심이 있어서 이런 이야기를 하겠습니까? 저는 정신대 할머니를 위한다는 명분하에 사회활동하는 단체들이나 그 단체들을 끼고 돌면서 정치 이익을 정치활동을 하는 민주당, 집권여당 정신 차려야 되고, 정말 이런 식으로 계속 엉뚱한 소리만 계속 한다 그러면 한 번은 우리 국민들한테 심판을 오독하게 받을 것이다. 그런 생각을 합니다. 더 이상 정신대 할머니, 위안부 할머니, 고생하신 분들 위로를 못할 망정 이용하지 말고 제발 그분의 얼굴에서 눈물이 흘리지 않게끔 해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그 할머니들을 위해서 써달라고 내는 그 기부금 솔직하게 유용을 하고 횡령을 했으면 사과받고 처벌받으세요. 왜 그걸 장부로 공개를 못합니까?
오늘 제가 정말 위안부 할머니 이 이야기를 하니까 감정이 못 받쳐서 말을 좀 제대로 하지 못할 정도로 가 있는데, 아마 제 느낌이나 제 감정이 우리 여러분들하고 같을 거라고 봅니다. 이건 아니지 않습니까? 어떻게 돈 빼먹을 게 없어서 위안부 할머니의 기부금을 빼먹습니까? 에? 또 그걸 왜 감싸고 돌립니까? 이 정권에서. 제발 우리 소녀상, 할머니 소녀상 얼굴에서 또다시 눈물이 흘리지 않게끔 우리 노력합시다. 오늘 정말 가슴 아프고 슬픈 날입니다. 다시 한번 우리 정신대 할머니 아픔을 한번 새겨봅시다. 그리고 윤미향 씨, 민주당 정신 차리세요. 이걸 감싸고 돌 일이 아니고 진상규명부터 하는 게 우선입니다. 정치적으로 자꾸 그렇게 프레임을 걸지 마시고 정말 순수하게 잘못된 거 잘못됐다. 정신대 활동 이꼬르 윤미향이라 하는 그런 프레임을 절대로 잡지 마시기 바랍니다. 정신대 할머니에 위한 활동은 계속돼야 하지만 그 활동을 왜 꼭 윤미향이란 여자가 해야 되고 그 여자를 민주당이 그렇게 감싸고 돕니까? 거기에 대해서 민주당에서 한번 정말 정신 차려가지고 정리할 것 정리하고 넘어가야 된다고 봅니다. 검찰에서 수사를 한다고 하니까 기대를 보겠습니다만, 할머니, 정신대 할머니들, 이용수 할머니, 정말 후손들의 입장에서 죄송합니다.